커피를 마시는 거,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것, 그 맛뿐만이 아니라 그 거기까지 가는 거, 그리고 거기서 사람 구경하는 거, 음악 듣는 거, 막 이렇게 백색 소음 듣는 거, 이런 게 다 되게 회복이더라고. 아, 오늘은 그 문래동에서 카페를 하는 친구의 커피숍에 가서 커피를 한 잔 하러 갑니다. 제가 왜 카페를 자꾸 가가지고 커피를 한 잔씩 마시는지, 그게 왜 도움이 되는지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신도림역에 내려서 한 오 분만 걸어오면 되는데 거의 다 왔어요. 근데 이 동네가 완전 공업 동네. 진짜 한국에 이런 동네 있는지도 모르. 아, Passed 도착했습니다. 여기 <laughs> 그것도 없어요. 간판도 따로 없습니다. 근데 아주 아담하지만 커피는 진짜 맛있습니다. 아이고 선생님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뭐 먹어야 됩니까? 추천해주세요.
아, 제가 나오는 거예요, 지금?
아니, 얼굴 안 나와요. 뭐, 뭐 먹어야 됩니까?
맛있는 걸로 내려드릴게요.
아,
따뜻하게 드릴까요?
아, 일단 첫 잔은 따뜻하게 먹겠습니다.
에티오피아 커피로 먼저.
에티오피아?
네.
이번 내용은 오천 원으로 삼십 분 동안 행복해질 수 있다.
네. 아, 그래요? 이거 오천 원 넘는데?
아니, 그래, 그건 알아. <laughs> 그게 제 겁니까?
네. 네, 알겠습니다.
오,
잘 익은, 잘 익은 과일 뉘앙스가 잘 느껴지지 않을까.
잘 익은 과일의 뉘앙스가 느껴진다. 오, 과일향이 엄청난다. 음, 맛있다. 맛있다. 진짜 맛있다.
뭐지? 많이 먹으면 안 되는 스벅, 스벅이나 그 예전에 노량진에서 공부할 때 천오백 원짜리 막 이런 커피 먹었었거든요. 못 먹겠더라고요.
입맛이 올라가면?
예.
그러니까 그 고민을 한창 할 때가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람들한테 좋은 커피 되게 많이 소개하고 싶다, 많이 이런 걸 알았으면 좋겠다 이랬다가 어느 순간은 그러니까 이걸 알게 돼서 원래는 메가커피 가도 만족을 하던 사람이 그런 데 가서 만족을 못하게 되면 이게 어떤 큰 틀에서 행복이란 관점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이 사람이 더 행복해지는 게 맞나?
어.
라는 생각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막 이런 커피를 막 어떻게든 더 접하게 하려고 하는 게 이게 그냥 한 사람의 행복에 이게 도움이 되는 건가, 방해가 되는 건가.
그리고 또 이런 커피를 먹으면서 또 새롭게 알아가는 재미가 행복인 거지.
근데 그러니까 그게 되게 한때 엄청 고민이었었는데, 근데 그러니까 어쨌든 뭐 음식도 그렇고 이제 좋은 음식 먹어보는 게 진짜 나한테 행복한 경험이 되고, 그러니까 막 진짜 제일 잘하는 뭐, 뭐 돈까스집 가서 먹었다고 다른 데 가서 동네 어디서 돈가스 먹는 게 나한테 막, 아, 난 이제 이걸 먹어서 불행해 뭐 이렇게까지 생각 안 할 테니까 그냥, 그냥 어떤 경험의 스펙트럼이 넓어진다고 생각하고 요즘엔 다시 열심히 매기려고 하고 있어요.
응. 아, 그죠. 그건 아니, 그건 아니. 그치, 그치.
아, 몇 년 만에 재호가 만들어주는 코르타도를 먹네.
진짜, 진짜 오래된 것 같은데요?
어. 난 진짜 코르타도를 진짜 좋아하는데. 근데 코르타도 너무 어려워. 그 내가 만들려고 해도 그 적은 우유 양으로 폼을 쳐야 된다는 게 너무 어려워.
음, 네.
코르타도를 주문했습니다. 코르타도 웬만한 카페에서 잘 안 파는 건데 한번 드셔보시면 부담 없고 배부를 때 먹기 딱 좋은 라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양이 적거든요.
나 이렇게 나 이렇게 얘는 이제 오메가몬이에요. 아구몬이랑 아구몬 그 어그리몬. 어, 잠깐만 본 거 같은데? 어그리몬 어그리몬 어그리몬이랑 같이.
흘릴 수도 있으니까. 야우. 코르타도 재호가 만들어준 거 몇 년 만이야 진짜. 잘 먹겠습니다. 진짜 맛있다.
괜찮아요?
달아.
그 우유를 좀 그런 걸 써요.
달다. 맛있다. 디캡인데도 맛있다.
아, 디카페인은 맛이 없는데.
맛있어, 맛있어.
너무 잘한 척이라기보다
아무튼 그래서 내가 오늘 왜 먼 길을 왔냐면 약간 그런 거더라고. 그러니까 우울증 때문에 내가 한 삼 개월을 진짜 집 밖에 안 나가고 가만히 있었어. 진짜 한 막 밤, 아침, 낮 한 열한 시 뭐 열두 시쯤 일어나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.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. 근데 그게 너무 시간이 아깝잖아.
음,
근데도 그게 안 돼, 내 맘대로.
음,
밖을 못 나가. 그래서 그렇게 삼 개월을 보내다가 이제 뭐 내가 좋아하는 것도 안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집에만 있으니까 미치겠더라고, 사람이. 그러다가 커피라도 좀 마시러 나가야겠다. 그러면서 내가 집 앞에 나가서 제일 가까운 스타벅스 가서 커피 한 잔 먹고 이러니까 그게 왔다 갔다 다 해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? 근데 그 길이 그렇게 좋더라고.
음,
그러니까 그 순간이 되게 좋더라고. 아무것도 아닌데. 햇볕도 쐬고. 나는 그게 겨울이 왔는지도 몰랐어. 시월 달부터 집에 있었으니까 겨울이 왔는지도 잘 모르고, 그러다가 이제 밖에 나가서 햇볕도 쐬고 뭐 사람들 구경도 하고 계절 바뀐 것도 보고 그러면서 아, 이게 살아있는 게 이런 건데 이 뭐 어렵다고 이것도 안 하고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어, 아, 우울하신 분들한테 뭔가 얘기를 전해주고 싶은데 나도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다가 막 혼자 정리를 하다가 어젠가 이 생각이 드는 거야.
어, 어,
아, 커피를 마시는 거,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것, 그 맛뿐만이 아니라 그 거기까지 가는 거, 그리고 거기서 사람 구경하는 거, 음악 듣는 거, 막 이렇게 백색 소음 듣는 거, 이런 게 다 되게 회복이더라고. 음, 우울감이 되게 높을 때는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거든. 근데 그냥 요즘 카페는 너무 많잖아, 사실.
음,
너무너무 많잖아. 솔직히 걸어서 오 분, 십 분 거리에 다 카페 있고 요즘 웬만한 데 살면. 그러니까 그거부터 한번 해봐도 좋겠다. 그리고 조금 기운이 나면 조금 멀리 맛있는 커피 먹으러도 한번 가보고. 나는 재우가 카페를 하니까 아는 사람이 있는 카페를 오는 거지만 꼭 그런 게 아니어도 그냥 혼자 있더라도 커피를 한 잔 마신다는 행위 자체가 좀 외로움도 난 덜어주는 것 같아. 왜냐면 카페 가면, 특히나 스타벅스 이런 데 가면 혼자 앉아서 뭐 하는 사람들 진짜 천지 삐깔이잖아. 그러니까 뭐 나는 드러나지도 않아. 그래서 난 그게 되게 좋더라고.
음,
몰라, 요즘은 한 백수된 지 한 삼 개월 됐거든? 삼, 사 개월 됐는데 나한테 필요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. 안 그랬으면은 진짜 힘들었을 거고.
음.
뭐 백수니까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올 수도 있지만 필요했던 것 같아요. 에이, 좋습니다. 저 갑니다. 다음에 또 올게요, 와이프랑.
들어, 들어가십시오.
갑니다.
가세요, 가세요.
어, 패스트 화이팅!